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top5 이번 주 주제는 개인적으로 관심이 가는 25년 2분기 신작 애니입니다. 4월이 되고 2분기 신작들이 방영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새로 나온 이번 2분기 신작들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관심 가는 작품들을 선정해봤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 주관적 선정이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기동전사 건담 지쿠악스, 스튜디오 카라 선라이즈 제작이고요. 일본 기준 4월 9일부터 방영합니다. 기동전사 건담의 평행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작품으로 1년 전쟁에서 지온공국이 승리한 시나리오를 다룬다고 합니다. 공개된 줄거리는 우주에 떠있는 스페이스 콜로니에서 평온하게 지내던 여고생 아마테 유즈리아는 전쟁 난민 소녀 야안과의 만남으로 인해 불법 모빌슈트 결투 경기인 클랜 배틀에 휘말리게 됩니다. 마추라는 이름으로 참가한 아마테는 지쿠악스를 몰고 격렬한 전투의 나날로 뛰어듭니다. 그 무렵 우주군과 경찰 양측으로부터 쫓기던 정체불명의 모빌슈트 건담과 그 파일럿인 소년 휴우지가 아마테의 앞에 나타납니다. 새로 등장하는 건담 시리즈이며 호불호가 심한 기체 디자인으로 인해 과연 애니메이션으로 등장하는 모습은 어떻게 그려질지 매우 궁금해지는 작품이었습니다. 거기에 우주세기 이프 시나리오를 채용한 세계관이라서 이야기의 전개 부분도 상당히 흥미롭네요. 과연 이번 신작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 1화의 임팩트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포칼립스 호텔, 사이게임즈 픽처스 제작이고요. 일본 기준 4월 9일부터 방영합니다. 사이버 에이전트, 사이게임즈 픽처스에서 제작하는 일본의 TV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입니다. 인류가 없어지고 문명이 붕괴한 지구를 배경으로 황폐한 마을과 숨을 불어놓은 듯한 자연이 만들어내는 세계에 유서 깊은 한 채 호텔이 남아있습니다. 이렇듯 인류가 사라진 호텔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다고 하네요. 아포칼립스를 연상시키는 세계관과 배경과는 따로 노는 비주얼이 상당히 특이해 보였습니다. 인류가 멸망한 세계인 만큼 등장인물들은 전부 로봇인 것 같네요. 사이게임즈 픽처스의 오리지널 애니라는 부분 또한 개인적으로 관심이 가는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길티 기어 스트라이브 듀얼 룰러스, 산지겐 제작이고요. 일본 기준 4월 5일부터 방영합니다. 대전 격투 게임 길티 기어 스트라이브를 원작으로 하는 TV 애니메이션입니다. 줄거리는 미뤄졌던 카이와 디지의 결혼식에 참석하는 신 앞에 기어에 대해 적대심을 가지고 모든 기어를 없애려고 하는 정체불명의 소녀 유니카가 나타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기어를 적대하는 유니카와 인간과 기어의 혼혈인 신이 함께 여러 사건에 휘말리는 내용인가 싶네요. 최신작인 스트라이브는 하지 않았지만 길티 기어 시리즈 자체는 예전부터 좋아했던 게임이었고 제가 좋아하던 캐릭터들 상당수가 등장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네요. 원작 게임 스타일에 맞춰서 애니메이션화가 진행 중인 느낌이라 작화나 스타일의 변화 같은 위화감 없이 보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록은 숙녀의 소양이기에, BN픽처스 제작이고요. 일본 기준 4월 3일부터 방영합니다. 일본 동명의 만화를 원작으로 하는 TV 애니메이션입니다. 줄거리는 과거 서민 출신이었던 주인공 스즈노미야 리리사, 그녀의 어머니가 부동산 왕과 재혼하여 최고의 일류 숙녀만 제적하는 오신 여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자신의 과거를 숨긴 채 일류 숙녀인 척하여 동경의 대상으로 여겨지게 되죠. 하지만 그곳에서 자신처럼 본 모습을 숨기는 드러머 친구를 만나며 일류 영예들만 모인 학교에서 기타를 다시 시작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목에서도 어그로가 끌렸고 티저 및 PV에서도 상당히 인상적이어서 관심이 가게 된 작품입니다. 영애들만 모인 학교에서 말 그대로 록을 하는 이 특이한 발상에 캐릭터들도 이러한 학교 분위기에 맞춘 대외적인 모습과 대비되는 연주씬의 연출, 기존 밴드물이나 아이돌물과는 다른 인상이 너무나 강렬해서 관심이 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우마무스메 신데렐라 그레이, 사이게임즈 피처스 제작이고요. 일본 기준 4월 6일부터 방영합니다. 사이게임즈의 코믹스 우마무스메 신데렐라 그레이를 원작으로 하는 TV 애니메이션입니다. 새로운 우마무스메 시리즈 애니메이션으로 오구리캡을 주역으로 하는 작품이죠. 오구리캡은 원본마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게임에서도 꽤나 인기 있는 캐릭터였으며 기존 애니에서는 비중이 많지는 않지만 확고한 캐릭터성을 보여준 바 있었는데 이번에 오구리캡을 주역으로 하는 작품으로 나오는 만큼 꽤나 관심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원작인 코믹스는 제대로 본 적이 없지만 짤들로 많이 본 게 있는데요. 오구리의 레이스도 궁금하지만 다양한 이 먹는 장면들도 잘 나올지 궁금해집니다. 이번 2분기에도 새로운 신작도 많지만 고전작 리메이크나 라노벨 특유의 제목 어그로가 튀는 작품들도 꽤나 보였습니다. 1분기 기준으로 기대작들이 많이 끝나 있는 이 시점에서 이번 2분기에는 어느 작품이 흥행할지 궁금해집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